안녕하세요. 푸르지오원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동탄2신도시 센트럴푸르지오 아파트의 9월 시세 및 매물 정보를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센트럴푸르지오 아파트의 시세는 지난 8월과 비교시 상승 추세가 확인되고 있으며 거래 유형별로 살펴보면 매매의 경우 3개 타입이 있는 82제곱미터는 지난 8월 대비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시세가 오르면서 3억 8천에서 4억 3천만 원까지 매물이 확인되고 있고, 역시 3개 타입으로 구성된 98제곱미터도 전월 대비 1천에서 2천만 원 오른 4억 8천에서 5억 3천만 원까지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110제곱미터는 저가 매물의 시세가 2천 정도 올라 5억 6천에서 6억이면 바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전세는 82제곱미터의 보증금 시세가 1천만 원 정도 올라 2억 3천에서 2억 5천만 원까지 매물이 나오고 있고, 98제곱미터는 전월과 큰 변동 없이 2억 6천에서 2억 8천만 원이면 계약이 가능합니다. 그 외 110제곱미터 역시 전월과 비슷한 수준인 3억에서 3억 1천만 원까지 전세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월세는 타입별 차이는 있으나 82제곱미터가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60만 원부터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70만 원까지 계약 가능하며, 98제곱미터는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80만 원, 110제곱미터는 보증금 3천에 월세 90에서 100만 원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됩니다. 다음은 9월 추천 매물입니다. 이번 달 푸르지오원 부동산에서는 82제곱미터 A타입 매매 물건을 추천합니다. 1331동 로얄층이며 남향이고 카림상가를 포함한 항아리 상권 이용과 교통 이용이 편리한 매물입니다. 10월 입주 가능하며 매매가는 4억 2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푸르지오원 부동산에서 전해드린 동탄2신도시 센트럴푸르지오 아파트의 9월 시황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